안녕하세요. 솔직카게 고남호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, 아, 제가 요즘 같은 시대에 그 남녀 이런 거 얘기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뭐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은 오늘은 내가 진짜 왕년에 그냥 주먹 하나로 올강냉이 다 날릴 수 있었던 상남자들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바로 이 차량입니다. 외형으로만 봐도 일단 조금 남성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, 일반 일 세대 모하비가 아닌 그 더 뉴 모하비, 그 이제 흔히들 이제 동호회 같은 거 가면은 일 세대를 구하비, 이거 뉴하비, 어, 뭐 이렇게 불리죠. 뉴하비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십칠 년 등록에 십팔 년형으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. 키로수 칠만대, 칠만 중반대 밖에 운행이 안 된 완전 무사고에 하부에 누유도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. 자, 그리고 자, 이 동호회 분들이 사실 조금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내 차는 그 일 세대랑은 달라 이런. 근데 제가 이제 차이점을 하나하나씩 조금씩 말씀을 드릴 텐데, 이제 제 말을 들어보면 오, 바뀌긴 바뀌었다라는 거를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. 외부부터 시작해서 내부까지도 바뀐 게 많으니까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어, 검정색 차량입니다. 그래갖고 제가 보통 에스유브이, 자, 세단은 검정색, 그리고 에스유브이는 흰색을 원하긴 합니다. 근데 이 모하비, 특히나 이 심장을 가진 삼천 씨씨를 브이 식스 엔진을 가지고 있는 에스유브이, 대표적으로 뭐 국산에 몇 개 없죠. 모하비, 펠리, 그리고 저기 뭐야 그 베라크루즈, 뭐 요 정도밖에 없습니다. 이런 애들은 검정색이 또 우직하고 멋있잖아요. 자, 앞에 라이트 굉장히 깔끔하고요. 지금 여기 앞에 범퍼를 보면 전에 있던 구 모하비는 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온다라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갖고 좀 이제 디테일이 산다라는 느낌은 솔직히 조금 떨어져요. 근데 지금 그릴도 원래 구하비는 이렇게 좀 이런 빵꾸빵꾸 하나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쭉쭉 뻗어 있는데 그릴도 변경해 놓고 이게 앞으로 위로 이렇게 덮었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흔히 이제 동호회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이게 앞 범퍼가 이렇게 덮음으로써 조금 스포티해졌다. 너무 둔탁했던 차량이 그래도 조금 멋을 냈다. 이렇게 표현을 많이들 합니다. 자, 모하비는 크롬휠은 들어가 있어야죠. 예, 요 정도 타실 거면은 크롬휠 정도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. 팔십 퍼센트 타이어 남아 있습니다. 자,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보시더라도 문콕 하나 없이 정말로 깔끔합니다. 자, 그리고 또한 이제 요 정도 사이즈로 올라가면 이제 수식어처럼 패밀리카라는 말이 붙죠. 패밀리카라는 거는 가족이에요. 뭐 어린애가 있을 수 있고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, 노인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.
사이드 스텝 이렇게 잘 들어가 있으니까 편리하게 이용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모든 타이어는 그냥 팔십 퍼센트에 크롬휠 들어가 있는데 너무나도 깔끔합니다. 자, 뒤로 이렇게 넘어와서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오인승 차량으로 들어가 있고요. 뒤에 폴딩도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넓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당연히 후방 카메라 감지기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 뒤에서도 뉴 하비와 구 하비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이 대로등이 사실 사이즈가 변경이 되거나 모양이 변경된 건 아닌데 이 안쪽에 램프가 변경이 됐습니다. 그래서 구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비상 깜빡이 등이나 이런 것들이 중간쯤에 위치를 하고 있고, 약간 좀 뭐랄까 이게 사실 이렇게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구형 느낌은 확실히 납니다. 이 차량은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뒤에서 봐도 조금 신형 느낌이 굉장히 강하죠. 모든 타이어 팔십 퍼센트의 크롬휠 하나 다친 데 없이 깔끔합니다. 제가 여기서 아까 문콕을 하나 발견을 했었었는데요. 여기 있네요. 여기에 도색 까진 게 아니고 문콕이 살짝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차량은 또 사륜 모델이고요. 그리고 얘 프레지던트까지 올라가면 이 퀄팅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. 그래갖고 기본적으로 그냥 막 일반 가죽보다는 조금 내구성도 좋고 이렇게 퀄팅이 들어가다 보면은 조금 섬세해지는 맛도 있습니다. 당연히 패밀리카면 뒷사람도 배려를 해야죠. 뒤에 열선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는 게 편하겠네요. 옵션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. 일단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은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. 계기판 좀 바로 보여주시면요. 알피엠 부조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어떠한 경고등도 없이 실키로수 칠만 육천삼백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자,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사이드 미러 쪽으로 해갖고 후측방 경보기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차선 이탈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전동 사이드 미러 당연히 사용이 가능합니다. 실내에서 봤을 때 많은 것들이 바뀐 건 맞다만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이 핸들 부분이 신형으로 바뀌었습니다. 옛날 것들은 버튼이 여기 쪽으로 들어가 있었죠. 여기 쪽으로 옆, 옆으로 이렇게 들어, 이게 길게 빠져, 세로로 빠져갖고, 어, 좀 옛날 좀 이제 뭐 캡티바, 윈스톰 느낌 그런 건데, 지금은 이렇게 양쪽 가로로 빠지다 보니까 훨씬 더 이쁘고 몰딩 자체를 이렇게 해두다 보니까 확실히 신형 느낌이 물씬 납니다. 자, 그리고 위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. 블랙박스 투 채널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밑으로 보시면은 프레지던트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과, 사실 순정 내비게이션은 이거는 그냥 추가 옵션이고요. 등급이 올라가, 올라간다고 무조건 딸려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근데 이제 등급이 높아지면 뭐가 들어가냐면 이 밑으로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. 예, 요 정도 들어가고, 아까 그 프레, 아까 말씀드렸던 이 퀄팅 나파 가죽도 프레지던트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이 밑으로 지금 영, 지금 제가 손을 대면 약간 붉은빛이 나올 겁니다. 양쪽으로 ambient까지 잘 들어가 있어서 실내 분위기도 좋고, 확실히 경유차지만 삼천 씨씨라는 높은 배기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내 잡음과 떨림이 그렇게 없네요. 이래서 한번 베라크루즈, 펠리세이드, 뭐 예를 들어서 뭐 모하비 한번 타신 분들은 이 점 영 경유를 못 갑니다. 이런 맛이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walk-in 시트까지도 지금 잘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뉴 하비, 구하비 뭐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정식 명칭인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십칠 년 등록에 십팔 년형으로 나와 있고요. 키로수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칠만 육천 킬로미터대로 운행 중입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에이치아이디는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은 검정 차량입니다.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어요. 뭐 의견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주관적으로 흰색에 흰색 등이 뭐가 메리트, 이렇게 뭔가 임팩트가 빠지잖아요. 근데 검정색에 흰 등이 나오면 이거만큼 또 멋있는 게 없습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. 좋은 선택하셔갖고 좋은 운행, 그리고 패밀리카니까 좋은 추억들과 뭐 저기 차박용도 가능하니까 좋은 용도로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.